자, 쭉, 그렇지. 둘, 멀리, 그렇지. 멀리, 그렇지. 그렇지. 쭉, 쭉, 둘. 짧아지지 않게. 하나, 멀리, 쭉. 그렇지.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지금 잘했어요. 그죠? 이게 자꾸 몸이, 이 팔이 들어오잖아요. 팔이 들어오는 게 요령이 아니라 이 팔이 이 오른발 뒤로 가야 돼요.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잖아. 이게 아니고 이 팔이 오른발 뒤로 가서 공을 오른발 뒤에서 잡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쳐요.
근데 내려가지 말고 옆으로.
그렇지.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돼요. 이게 아니라 이 오른발 뒤에서 공을 친다 생각하고, 자, 준비. 자. 그렇지. 오른발 뒤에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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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대한 글로 끌고 가요. 그렇지. 오른발 뒤로 끌고 가요. 둘, 둘. 그렇지. 그래야 파워가 실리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오른발 뒤에서. 그렇지. 그렇지. 다리 뒤에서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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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오른발 뒤에서. 자, 알겠죠? 근데 실질적으로 공은 오른발 뒤에서 맞지 않아요. 왜? 이렇게 자꾸 뒤로 당기려고 하다 보면 요 정도쯤에서 맞아요. 근데 사실 그 정도 기다려줘야 내 오른발의 힘이 공에 실린단 말이에요. 근데 자꾸 여기가 공이 맞아야 되는 자리면 여기로 가야 되는데 여기서 힘을 주니까 자꾸 이렇게 뒤로 넘어가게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공이 점점 짧아지죠. 그래서 그거를 고칠 수 있는 방법은 그냥 내 오른발 뒤에서 친다 생각하고 쳐요. 그렇죠? 그러면 체중을 실는 데 도움이 많이 돼요. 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죠? 그러니까 내가 받을 때도 느낌이 나지만 드라이브 걸 때 묵직해지는 느낌이 나죠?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실리는 느낌이 나잖아. 그러니까 드라이브를 이렇게 맞는 게 아니라 다리 뒤에서 투수들이 공 던질 때 어떻게 던져요? 이렇게 뒤에서 힘 받아서 던지잖아. 그죠? 근데 실질적으로 이 오른발 뒤에서 던지지 않죠? 앞에서 맞잖아. 힘을 받아서 이렇게. 그러니까 드라이브도 힘을 받아서 쭉 밀어주란 말이야. 한 번 더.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면서 쳐요. 그렇지. 그렇지. 다리, 자, 지금도 위에서 맞았어요. 다리 뒤에서 쭉, 쭉. 좋아요. 이렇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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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뒤에서. 오케이. 오케이. 그죠? 그게 앞으로 들어오면, 그죠? 팔이 다리보다 빨리 들어오면 빗 맞아요. 그죠? 다리 뒤에서 탕. 이쪽에서. 이쪽에서. 자, 마찬가지로.
그렇지. 뒤에서, 그렇지. 오케이. 자, 오른발 뒤에서 하나, 하나. 자, 지금 잘하고 있어요. 자, 하나, 하나, 셋, 둘, 둘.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잡아서 치게 돼요. 뭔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밀게 되는 거고, 자, 내 느낌을 오른발 뒤에서 친다 생각하고 치면 공을 자연스럽게 잡아서 치게 된단 말이에요. 공이 앞으로 안 나가는 건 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죠? 다시. 다리, 그렇지. 다리, 오케이. 하나, 둘, 좋아요. 네, 그렇지. 자, 나오지 않게. 그렇죠? 자, 거기서 잡는 거예요. 자, 거기서, 자, 딱, 짝, 오른발, 그렇지. 오른발, 그렇지. 오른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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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발. 그렇죠? 방금도 빨랐어요. 그죠? 팔이, 그죠? 오른발 뒤에서, 오른발 뒤에서. 얘가 실어줄 때 같이 따라가는 거예요. 그렇지. 많이 안정적으로 드라이브가 잘 돼요. 그렇지. 또요. 또. 다리 뒤에서. 그렇지. 그렇지. 자, 빨라지지 않게. 그렇지. 그러니까 나는 여유를 가져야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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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발 뒤에서 하나, 둘. 자, 하나, 둘. 또 잡아요. 자, 오른발 뒤에서. 따, 따, 따. 자, 방금처럼 드라이브를 하니까 두 번째 뭐가 좋아져요? 덜 힘들잖아요. 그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힘을 계속 줘야 되니까 금방 지치는데, 이렇게 다리 뒤에서 넘어오는 듯하게 치면은 체중이 실리기 때문에 힘을 많이 안 써도 된다라는 거예요. 알겠죠? 하나씩. 딱, 그렇지. 눕지 마. 아니, 아니, 아니. 쇼트로. 자, 눕지 마요. 자, 그렇지. 그냥 다리 살짝 뒤로. 그렇지. 그렇지. 그런 식으로. 자, 눕지 말고. 그렇지. 그렇지. 살짝만 당겨요. 오케이. 다리 쪽으로. 그렇지. 라켓을 다리 쪽으로. 그렇지. 하나, 둘. 자, 살짝만 당겨요. 둘. 그렇지. 살짝만 다리 쪽으로. 그죠? 앞으로 나오면 안 돼요. 백을 칠 때는 몸 쪽으로 당겨야지. 하나, 둘. 하나, 둘. 자, 오른발 뒤, 몸 쪽. 오른발 뒤에서, 몸 앞에서. 그렇지. 라켓이 오른발 뒤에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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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 앞에서, 뒤에서. 몸 앞에서, 뒤에서. 더 몸 앞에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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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뒤에서 와야죠. 그렇지. 그렇지. 다리 뒤에서 와야죠. 그렇지. 이렇게. 방금도 마지막에 어떻게 봤어요? 이렇게 봤어요. 그죠? 이렇게. 다리 뒤에서 와야 돼요. 자, 하나만 더. 그렇지. 다리 뒤에서, 다리. 그렇지.
그렇지. 그래야 힘이 잘 실린다는 거야. 다시 또 다리 뒤에서 더, 둘. 자, 다리 뒤에서. 그렇지. 또. 그러니까 자꾸 앞으로 나오면 밀게 돼서 힘이 안 빠진단 말이에요. 그렇지. 또 다리 뒤에서. 다리 뒤에서. 빵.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